정말 좋아했는데 실망했다 라는 사람들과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냐 라며 울분을 토하는 사람들까지 둘로 나뉘어 다투는 사람들. 그런 가운데 현재 상황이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노래는 말할 것도 없고 그동안 꾸준한 기부와 선행을 통해 일명 미담 제조기로 불리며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큰 사랑을 받아왔던 가수 임영웅 씨. 차세대 가왕으로까지 불리던 그인데 현재 그의 이름 앞에는 뭐요? 라는 도발적인 단어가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계엄령이라는 초유의 사태가 있고 나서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끓는 가운데 자신이 키우던 강아지, 반려견의 생일을 축하하는 게시물을 본인의 SNS에 올렸었던 임영웅 씨. 하지만 이를 못마땅하게 본 한 시민이 이 시국에 뭐하냐 라고 임영웅 씨에게 메시지를 보냈고, 이에 임영웅 씨 모르는 이의 다짜고짜 반말 메시지에 기분이 언짢았던 것일까요? 뭐요? 라고 짤막하게 답변을 보냅니다. 이후 위헌으로 계엄령을 내린 대통령 탄핵안을 두고 온 국민이 모여있는데 목소리를 내주는 건 바라지도 않지만 정말 무신경하다. 앞번 계엄령을 겪은 나이대 분들이 당신 주 소비층 아니냐 라는 상대방의 쓴소리에 임영웅 씨는 제가 정치인인가요? 목소리를 왜 내요? 라고 하며 둘의 대화는 종료되었고, 이후에 이 대화가 공개되자 지금의 논란이 시작된 것인데요. 임영웅 씨의 이런 반응에 대해 실망했다는 목소리가 쏟아져 나온 것입니다. 단지 일부 사람들의 반응이라고 하기엔 언론 기자들까지 동참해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으로 어느 한 일간 스포츠의 기사를 보면 일단 제목부터 임영웅의 뭐요보다 긴 침묵이 더 비겁한 이유라며 비판의 날을 세웁니다. 기사의 내용을 보면 연예인이나 타인에게 어떤 일에 의사를 표시하지 않냐고 강요하는 것은 일종의 폭력이다. 그저 불의에 대해 공개적인 목소리를 내는 일을 칭찬하고 격려하며 연대하는 것, 그것만으로 충분하다 라고 애둘러 말하지만 곧이어 그렇다고 임영웅의 뭐요가 아쉽지 않다는 건 아니다. 더욱 아쉬운 것은 그 이후의 태도라며 그런 논란이 있은 후에 지금껏 묵묵부답하는 그와 소속사의 태도. 선행을 했을 때는 재빠르게 홍보를 하더니 왜 지금은 묵묵부답하는가. 이중적이고 비겁하다 라고 하며 아주 매섭게 비판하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 연예지 기사에서는 뭐요 임영웅 자리채갈 국민스타 나오려나 미스터트롯3 대박 예감이라는 임영웅 씨의 이름 앞에 뭐요를 붙인 조롱 섞인 제목의 기사를 달기도 하였습니다.
또 다른 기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싹 바뀐 미스터트롯3, 뭐요 임영웅 넘을 스타 나올까? 네, 과거 언론이 임영웅 씨에 대해 얼마나 호의적이었는지 생각해 본다면 지금의 이런 노골적인 분위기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곧 자신의 연말 콘서트를 앞둔 임영웅 씨가 무사히 콘서트를 끝마칠 수는 있을지, 아니 그보다 앞으로의 가수 활동은 괜찮을지, 차세대 가왕, 국민 가수라고까지 불리던 그가 지금의 논란 이후 계속 전과 같은 인기를 유지할 수는 있을런지 관계자들 사이에서 여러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일반 대중들의 생각일 텐데요. 현재 관련 뉴스에 달린 댓글들을 살펴보면 이중적이다, 가면 쓰고 있던 인성이 이제야 보이는 거다, 국민으로서 의식도 문제지만 말투도 문제다, 착한 척, 순진한 척 하더니 이제야 본성이 드러난 거다, 넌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냐, 좋아했었는데 실망이다 등등 대부분 임영웅 씨에 대한 비판 여론이 많은 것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가 하면 애초에 이 공개된 대화 내용이 진짜가 맞긴 한 거냐, 조작된 것이 아니냐 라는 목소리가 있기도 하지만 이렇게까지 여론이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묵묵부답인 상황을 보면 공개된 대화록이 가짜일 확률보다는 진짜라고 봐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이후 임영웅 씨와 소속사는 어떻게 입장을 발표할지, 아니면 입장 발표 없이 활동을 이어나갈지, 임영웅 씨가 지금처럼 최고의 자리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아니면 어느 연예 기자의 말처럼 뭐요 임영웅을 뛰어넘을 또 다른 누군가가 튀어나올지 두고 볼 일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임영웅 씨와 관련된 현재 상황이 못마땅한 사람들은 어떨까요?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건데요. 애초에 임영웅이 무슨 조롱을 한 것도 아니고 어떠한 의견을 내놓지 않고 가수가 노래만 하겠다는데 그게 뭐가 문제냐. 말할 자유도 있지만 의견을 내지 않을 자유도 있는 것이다. 그리고 말투에 관한 것도 매일같이 불특정 다수의 안티팬에게 수많은 욕설 메시지를 받고 있는 게 연예인이다. 이번 메시지도 그러한 안티팬의 시비인 줄 알고 대응이 매끄럽지 않았을 수도 있다. 솔직히 정치적인 진영 싸움 아니냐. 임영웅은 거기에 희생, 본보기로 마녀사냥 되고 있는 것이다. 임영웅이 다 잘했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런 분위기는 정말 너무하다, 잔인하다 라고 울분을 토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가 하면 이런 의견에 대해 이건 정치적인 부분이 아니다. 민주 시민으로서의 자각이 있다면, 깨어있는 시민의식이 있다면 당연히 알아야 할 아주 기본적인 문제다. 이런 대응을 한 임영웅은 비판받아 마땅하다 라는 의견 역시 있었습니다. 방송을 통해 익히 알려진 문화평론가 김갑수 씨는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못하고 발언하지 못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자기는 빠져나가는 방관자적 태도를 취하면 어렵게 어렵게 현재까지 한국의 역사를 만들어 온 한국인의 자격이 없다고 봐야 한다 라고 하며 한국인 자격도 없다. 시민의 기초 소양이 부족한 모습. 이를 향해 당연히 문제 삼을 수도 있고 비판할 수도 있다 라고 임영웅 씨를 향해 아주 공개적인 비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당시 옆에 있던 쇼의 진행자 최욱 씨도 이를 받아 중립 같지 않은 중립의 태도를 보이는 언론에 대해서는 시간을 내서라도 비판하고 싶다. 그런데 임영웅 같은 경우는 보자마자 화가 많이 나고 솔직히 짜증나더라. 난 임영웅과 가까이 지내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다. 난 진짜 너무 싫다. 그런데 난 지금 그런 걸 얘기하고 싶은 마음이 조금도 없다. 라고 얘기하며 마찬가지로 강하게 비판하였습니다. 이처럼 방송인, 언론, 너나 할 것 없이 임영웅 씨에 대한 비판이 거센 상황. 오죽하면 포천의 아들이라며 포천의 홍보대사를 맡았던 그가 이번 일을 계기로 포천 홍보대사에서 해촉이 된다는 루머까지 떠도는 것을 보면 상황이 심각하긴 한가 봅니다. 관련 뉴스들에 달린 댓글들을 보면 비판적인 여론이 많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실제 여론은 어떨까요? 여러분들은 이번 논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정치적인 문제고 아니고 간에 이건 시민으로서 아주 기본적인 문제다. 임영웅에게 굉장히 실망했다. 아니, 이제사 본성을 알겠다. 라는 의견이신지, 아니면 임영웅이 뭘 그렇게 잘못했나, 혹 일부 매끄럽게 대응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고 해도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다. 마치 이때다 싶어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사람을 매도하는 것 같다. 정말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나? 그저 가수가 노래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해달라 라는 의견이신지, 실제 사람들은 어느 쪽의 의견이 더 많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